배소현. 오.
와우, 캐리로 그 오르막을 훌쩍 넘어서 떨어졌어요.
지난 1, 2라운드보다 오히려 더 정교해진 느낌이 들고 있는 초반이에요.
그렇습니다. 서호진 선수가 지난해에 비해서 올해 너무나도 최근 흐름이 너무 좋거든요.
예.
확실히 거리가 10야드 정도 늘었고 스윙 교정을 좀 하면서 샷이 너무나 좋아졌습니다. 실력이 점점 업그레이드 될 수 있죠.
그리고 이미 올 시즌에 한 차례 또 생애 첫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 부담을 이겨냈던 배소현 선수예요. 들어가면 공동선두.
네, 나이스 버디.
떨어집니다. 배소현 선수도 3번 홀에서 또 멀리 보낸 티샷의 그 결과 최가빈 선수가 245m를 보냈고요. 또 올 시즌 평균치로 놓고 보자면은 배소현 선수는 평균 252야드를 넘게 보내고 있습니다. 전체 6위에 해당하고요.
네, 벙커를 아주 훌쩍 잘 넘어왔습니다. 오히려 지금 배소현 선수 거리라면 조금 더 오른쪽으로 공격적으로 티샷을 해도 되거든요. 약간은 좀 안정적으로 왼쪽으로 당겨지면서
투온에 성공한 배소현 선수. 문제는 거리감을 잘 맞춰야 하는 상당히 먼 거리의 이글 펫입니다.
네, 올라왔다가 또 내리막이 이어지는데요. 와,
아, 저 위치에서는 뭐 최선의 결과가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잘 쳤어요. 이렇게 20m가 넘는 펫은 선수들도 참 연습을 잘 안 해본 거리인데도
기회가 왔죠.
네, 나이스 버디.
정확합니다. 배소현도 파5 홀에서 한타를 줄이면서 선두 황유민과는 한타 차입니다.
어쨌든 이제 승부홀로 들어설수록 그 긴장감이 더해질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또 이겨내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후반전 들어서면서 또 4홀, 5홀 정도 남았을 때부터 본인이 선두라는 거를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거든요. 이제 그 상황에서도 지금과 같은 그런 침착함을 유지하면서 본인의 실력대로 샷을 할 수 있느냐, 그것이 가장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배소현 선수 샷 좋았어요. 핀 뒤쪽으로 조금 가게 되더라도 지금 상당히 신중하게 브레이크를 읽고 있는데요. 홀까지는 내리막이 있고 지금 어드레스를 하는 위치는 그 위에서 내려오는 경사로 인해서 약간의 훅 브레이크가 있다가 홀에 다가가서는 오히려 또 왼쪽이 높은 슬라이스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지금 더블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브레이크를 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는 경사를 얼마나 보느냐가 중요할 텐데요. 배소현
와, 네.
정확합니다.
와, 힘이 조금 강하게 했지만 브레이크를 아주 정확히 잘 읽었습니다.
배소현 선수 좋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14번 홀을 좀 좋아했었는데요.
네.
티샷부터 특히 또 세컨 샷을 할 때 그린이 훤히 보이고 또 멀리 바다까지 보이기 때문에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그런 시원한 느낌을 주는 홀입니다.
그렇죠. 또 선수들은 티잉 구역에서 몇 안 되는 그늘 위에서 샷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배소현.
네, 멀리 잘 나왔습니다. 이 홀이 페어웨이가 좁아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드라이버 선택을 많이 안 하기도 하는 홀이기도 한데
네, 하지만 짧은 아이언을 남기기 위해서 배소현 선수 과감하게 티샷을 드라이버로 했는데 페어웨이 잘 보내놨고요.
그 결과 완벽한 샷이 나왔습니다.
와,
Good shot! 이러면 티샷과 세컨 샷 승부수가 통한 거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 홀이 중앙 뒤쪽에 핀이 놓여져 있어서 좀 긴 클럽으로 세컨 샷을
서진 선수는 버디 펫을 성공하진 못했고 만약에 배소현 선수가 이 펫을 성공한다면 15언더파 공동 선두가 됩니다.
네, 깔끔합니다.
네, 나이스 버디.
한타를 더 줄이는 배소현 공동선두. 이 황유민 선수까지 포함해서 세 선수의 우승 경쟁은 배소현, 서어진 이 두 선수의 마지막 홀 승부에 따라 갈리겠습니다. 마지막 홀 배소현의 티샷.
네, 잘 쳤습니다. 네, 페어웨이 왼쪽 편으로 최단 거리로 잘 보냈어요.
또 두 개 대회 우승을 노려봤지만 그래도 또 이번 대회 톱10 진입에 성공하면서 마무리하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조입니다. 배소현.
네, 핀까지 240m인데요.
오, 올라왔습니다.
와!
배소현의 승부수가 또 한 번 통했습니다.
와, 이제 배소현 선수의 먼 거리 펫이냐, 서어진 선수의 짧은 서드샷, 웨지샷이냐, 그 두 개의 샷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배소현 선수가 올해 첫 우승 이후에도 바로 또 22위, 9위, 4위 계속해서 좀 좋은 성적을 내면서 반짝 우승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보여줬는데요.
예.
벌써 또 두 번째 우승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상당히 먼 거리긴 하지만 만약에 배소현 선수의 이 펫이 들어간다면 그대로 우승입니다.
그렇습니다. 단을 올라와야 하는 펫이지만 그 단차가 심하진 않아요. 하지만 단을 올라와서도 홀까지 계속해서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조금 과감한 펫이 필요한데요. 네, 일단 단을 올라왔지만 좀 애매한 거리가 남았습니다.
그러게요.
네, 홀까지 오르막이고 힘이 약하면 왼쪽으로 휠 수 있는 약간의 훅 브레이크 있습니다.
들어가면 우승.
배소현, 서어진 모두 다 놓쳤습니다. 이 승부는 연장으로 갑니다.
제1회 더헤븐 마스터즈
배소현의 티샷.
배소현 선수도 같은 위치네요.
두 선수가 또 나란히 오른쪽 방향, 거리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배소현 선수도 앞선 선택과는 달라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만 거리를 더 충분히 내줬고요.
그린 중앙까지 충분히 보낼 수 있는 거리가 아니라면 저렇게 끊어가는 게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배소현.
와!
배소현도 가까이 붙습니다. Good shot.
대단합니다.
제1회 더헤븐 마스터즈 파이널 라운드 연장전에 들어간
와, 정말 아직까지 <laughs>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러게요.
선수들이 그린으로.
거의 비슷한 거리에 버디 펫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부담감을 한 번 더 이겨내야 하는 배소현 선수고요.
와, 네.
들어갑니다. 버디에 성공하는 배소현.
와, 앞서 비슷한 거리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최대한 본인 플레이에만 집중을 해야 하는 걸 선수들 스스로도 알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연장전은 거의 매치 플레이다 보니까 신경을 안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배소현의 티샷.
오.
이번에는 중앙보다도 왼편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
네, 심지어 런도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면서 지금 정규 라운드 때보다도 거리가 더 나왔거든요.
네.
정규 라운드 때 두 번째 샷이 거의 그린 중앙까지 왔기 때문에요. 지금 핀까지 211m라면은 지금 그린 초입, 그린 프린지까지는 거의 180m 정도밖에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배소현 선수의 지금 들고 있는 클럽도 그렇고 끊어갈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Two on을 노리는 배소현입니다.
와. <laughs>
거리 충분히 내줬습니다.
네, 그 단을 훌쩍 넘어왔어요. 그린을 좀 지나오긴 했지만 칩샷을 하기에 어려운 위치는 아닙니다.
네. 2차 연장. 확실한 티샷의 보상을 현재까지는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캐리로 넉넉하게 그린에 떨어졌고요.
이렇게 되면 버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핀을 한 3m 정도 지나게 되면 또 오히려 아랫단으로 쭉 내려갈 수가 있잖아요. 그 부분은 좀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좀 과감한 샷을 하기는 좀 쉽진 않겠습니다.
배소현의 세 번째 샷. 이러면 두 선수가 또 비슷한 거리에 버디 펫을 남겨두겠습니다.
네, 공이 약간은 묻혀있던 만큼 조금
배소현
와.
들어갑니다.
와, 어려운 퍼트였는데.
또 한번 그 부담을 이겨냈습니다.
네, 이 홀이 왼쪽으로 dogleg 홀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과감하게 칠수록 세컨 샷이 짧게 남게 되는데요.
네.
하지만 왼쪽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티샷 거리가 캐리로 230이 나가지 않는 선수들은 무조건 페어웨이 중앙을 봐야 하고요. 하지만 지금 배소현 선수처럼 캐리 거리가 230이 충분히 나가지는 그런 장타를 가진 선수들은 조금 페어웨이 중앙에서 왼쪽으로 과감하게 공략을 할수록 two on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이번에도 잘 나왔습니다.
네.
세컨 샷이 갔는데요.
네.
핀 위치가 좀 앞으로 많이 당겨진 만큼 좀 더 짧은 거리에서 서드 샷을 하겠습니다. 배소현 선수는 이번에도 two on을 시도하겠는데요.
배소현의 두 번째 샷.
방향 좋아 보여요.
오! 오른쪽으로 튀면서 그린 앞쪽에 있는 벙커 방향입니다.
네. 그린 바로 앞 오른쪽에 벙커가 있는데 그 벙커 턱에 맞으면서 킥이 좋지 않았습니다.
네. 두 선수의 샷 하나하나의 흐름이 계속 뒤바뀌네요. 일단 배소현 선수의 위치에서도 핀 앞쪽에 공간은 충분히 있는 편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배소현 선수처럼 저렇게 러프에 공이 있을 때는 연습 스윙을 확실하게 실제 공을 치는 것처럼 잔디를 한번 쳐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헤드가 얼마큼 저항을 받는지 한번 감을 느끼고 샷을 해야 하는데요. 와, 잘 쳤습니다.
오! 가까이 잘 붙이는 배소현입니다. 지금은 깊은 러프도 문제가 되지 않았네요.
연습 스윙을 하면서 러프의 저항이 어느 정도 있을지 파악을 했고요. 또 그 연습 스윙을 토대로 아주 거리 컨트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스윙을 아주 부드럽게 크게 만들어주면서 공을 높게 잘 띄워줬어요.
네. 상당히 높은 탄도를 만들어내면서 자신이 원하는 샷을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배소현 선수는 정규 라운드 마지막 순간에 이어서 한 번 더 맞이하게 됩니다. 들어가면 우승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와, 네. <laughs>
길고 긴 연장 승부 끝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배소현이 올 시즌 2승 달성에 성공합니다.
제1회 더 헤븐 마스터즈 우승자는 배소현 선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축하해 주시기 여러분 큰 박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오늘 이 두 선수의 대결, 너무 흥미진진했습니다.
네, 더헤븐 마스터즈 초대 챔피언의 이름을 올리는 배소현 선수입니다.
첫 우승도 정말 감격스러웠지만 이 두 번째 우승은 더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첫 우승이 나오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 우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한 시즌에 다승을 달성하게 되는 배소현 선수고요.